홀릿과
우엉이.
아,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니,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 뭐냐, 진짜 오랜만에 어?
무한의 계단.
<laughs> 이렇게 갑자기 등장해도 되는 거예요? <laughs> 서프라이즈로 소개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옛날에 한 이 년 정도 전에 무한의 계단 영상 두 개를 딱 올렸거든요. 근데 그 조회수가 백사십만이랑 오십만이 나왔어요.
댓글은 몇 개죠?
아, 댓글이 무려 첫 번째 영상 이만 개. 거의 이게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이 몇 계단 갔는지 메모장이 되고 있거든요, 저 영상이.
와. 일기 일기.
네, 아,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무한의 계단 컨텐츠를 준비했는데 오늘은 특별히 또 옆에 우엉이가 또 이렇게 등장을 했습니다.
우엉이.
<laughs> 그 힘없이 <laughs> 맥 빠지는 우엉이 뭔데 그거. <laughs> 우엉이가 또 오늘 무한의 계단을 같이 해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컨텐츠를 같이 준비해봤는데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하셨을 거예요. 우엉이가 또 무한의 계단 얼마나 좋아하고 잘하는지 궁금하실 거란 말이죠.
아, 근데 시작한 지 하루 됐습니다.
아니, 뭐 옛날에 했다면서요. <laughs> 옛날에 뭐 현질도 하고 막 이랬다면서.
<laughs> 옛날에 몇 년 전에 하고 하루 하고 접고 몇 년 전에 하고 하루 접어서 이제 삼 일 차예요.
어. <laughs> 아, 옛날에 엄청 많이 했다 그랬는데.
삼 일.
근데 이게 또 무한의 계단 저희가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오늘 뭔가 내기를 해야 재밌단 말이에요, 이런 거는. 어, 저희가 일단 결혼을 했잖아요. 음, 결혼 생활에서 가장 싫은 게 뭐예요?
집안일?
진 사람이 청소기 돌리기만 놓고 집안일 대결.
청소기 돌리는 건 제가 맨날 하는 일이잖아요.
네. 아예 조용하세요.
<laughs>
<laughs> 어, 물론 우엉이가 평소에 집안일 혼자 다 하지만 그래도 제가 지면은 도와주겠다. 근데 마침 또 무한의 계단에 PVP 모드가 있어요. 오 판 삼 선 정도는 될까요?
이게 시간이 짧아가지고 열 판 정도는 가야 돼요.
네. 그러면 구 판 칠 선?
이게 십일 판 칠 선이어야 되지 않나요?
아, 십일 판 칠 선이구나. 어, 맞네요. <laughs> 똑똑한, 역시.
<laughs> 제가 연대 나왔어요.
아니, 그런 거 얘기해도 돼요? 일단 그러면은 맛보기로 저희가 엄청 오랜만에 지금 무한의 계단 하는 거잖아요.
그...
솔로 모드 해가지고 대략 몇 계단 정도 가는지 일단은 제가 먼저 달려볼게요.
음, 오케이.
갑니다. 아, 이거 너무 오랜만이라 가지고 와, 떨리는데
자, 이게 홀릿님이 게임하면서 말을 잘 못하기 때문에 제가 사운드를 채우겠습니다.
열심히 채워주세요.
네, 홀릿님 저 키보드 소리가 굉장히 자극적인데 <laughs> 본인이 원해서 저걸 산 거예요.
<laughs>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다고. 약간 <laughs> 약간 에이에스엠알처럼 키보드 에이에스엠알 이런 소리 좋아하시는 분들 많다고.
<laughs> 근데 에이에스엠알은 편안해야 되는데 소리가 저걸 들으면 굉장히 심장이 뛰고.
아예. 아! 아, 지금 너무 방해했어.
아!
심장이 뛰었잖아 지금. 패스, 패스해요. <laughs> 한 번만.
아, 저 부활하면 바로 죽는 게 국룰.
자, 아, 맞, 맞죠. 부활하면 바로 죽기 때문에 집중해서.
역시 진, 예, 집중하세요.
자, 처음부터 간단 마인드로.
다시.
오, 죽을 뻔했어.
아! 캐릭발이 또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이거 잠깐만.
어, 뭐야, 시작한 거예요?
아, 간다.
벌써 시작한 거예요? 아, 말도 안 하고, 말도 안 하고 시작한 거예요, 이거? 오, 오 잘하는데? 말도, 말도 안 하고 시작하기 있어요, 이렇게 바로?
어, 근데 홀릿 캐릭터 너무 파래요. 이거 계단 색이랑 구분이 안 돼.
<laughs> 파랗고 파란 계단. 아이, 또 이런 걸로 변명하면 이제 실력이 드러나는 거거든요.
제가 시력이 안 좋거든.
아!
아!
아! 아, 광, 아 이거 광고 한번 보게 해줄게요. 자, 부활했고요. 어, 바로 가요. 바로. 어, 어, 게이지 쫀다, 게이지 쫀다.
저는 홀릿과 다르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이백오십 개는 갈 수 있어요? 어, 어, 어려운 거 왜 안 나와? 아니, 계단이 너무 쉽네.
아니거든요. 아까 홀릿님도 이 정도였어요.
어, 어! 와! 야, 잠깐만, 뚫었어. 일단 제 기록은 뚫었고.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아!
아!
아니, 몸풀기로 우엉이는 이백구십일.
이백구십일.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자, 연습했습니다.
집안일을 그렇게 하기 싫어요?
<laughs> 아, 홀릿님 집안일 하는 그 모습? 꼴? 그걸 너무 보고 싶어요.
아, 제, 아, 남편 집안일 하는 꼴 좀 보고 싶다.
<laughs> 어, 그거 하는 꼴을 보고 싶다.
아, 바로 피브이피로 갑시다. 오케이, 들어오세요, 우엉이.
이거 제 캐릭터도 보여드려야 되거든요?
아, 어, 바로 시작해. 어, 바로 시작했.
어, 잠깐만.
어, 어, 바로 시작했어요. 자, 자, 이제 시작한 거예요. 저희, 저희 집안일 걸고.
이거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아, 연습 게임이에요, 이거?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에이. 아, 오케이, 연습 게임. 연습 게임이에요.
아, 빨리 좀 가세요. 이게 가려지니까 잘 안 보여.
저, 저 지금 우엉님 보이지도 않아요.
아, 잠깐만!
저 지금 저희, 저희 옆에 시청자들이 지금 다 보고 있어요.
아, 잠깐만. 아, 이거.
계단 숫자 지금 떠요, 지금.
홀릿님이 가려가지고 안 보였어.
어, 보이지도 않아.
저 망할 유령 캐릭터 진짜.
<laughs> 자, 그러면은 뭐 연습 게임 됐고 이제 진짜 가는 거예요.
오케이. 네, 열한 판.
일곱 판 먼저 딴 사람이 이기는 거고, 빨리 사백 계단 먼저 도달한 사람이 이기는 거. 자, 시작이에요. 이제 진짜 집안일 걸었어. 어우, 야, 왜 이렇게 긴장되냐 이거.
진짜.
아, 청소 진짜 너무 하기 싫다. 청소하기 싫.
저는 어차피 원래 제가 했기 때문에 부담이 되지 않아요.
아이, 뭐 시청자들 보면 무슨 홀릿은 집안일 하나도 안 하는 줄 알겠다. 아! 아, 잠깐만.
팩트거든요? <laughs> 이게 팩, 이게 팩트로 공격하니까 이게
아, 잠깐만. 아, 견제당했어.
<laughs> 이게 자기가 <laughs> 찔리는 게 있으니까 이렇거든요?
아, 아니, 안, 안 찔려, 안 찔려. 다시 가, 다시 가. 자, 갑니다.
오케이.
아, 찔리긴요. 집중을 못해서 그래, 집중을 말을 하느라.
먼저 가세요.
저,
이 위생사 캐릭터가 굉장히 귀엽거든요? 여러분도 실타래로 꼭 사서 꾸며보세요.
네.
아. <laughs> 아, 왜 그래요?
<laughs> 저 집중해야 돼. 말 시키지 마세요.
아, 잠깐만.
아싸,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 왜 이렇게 잘 올라오는 거야? 좀 떨어지세요, 좀. 왜 이렇게 잘 올라오는 거야? 아, 그랬어요?
너무 진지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저 지금 목숨 걸고 하는 중이에요? 목숨 걸고 할 거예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어? 벌써 떨어졌어요? 아, 이대로 그냥 점수 준다고?
약간 머리를 식히고 가야겠어.
아, 진짜.
기운을 주세요.
제가 평소에 청소를 너무 많이 하니까 지금 하기 싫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지금 목숨 걸고 하는 거 아니에요.
홀릿님, 제 시야에서 좀 사라지세요.
아, 저 우엉님보다 훨씬 아프... 아니, 잠깐만. <laughs> 지금 계단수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아, 홀릿님 그 견제 되게 약하네.
어? 우엉님 지금 보이지도 않는데. 와! 아, 말 시키지 마세요.
네.
와, 죽을 뻔.
아! 안 돼!
아니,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잘하지? 어, 큰일 났네. 십일 판 칠 삼 맞아요 근데?
어?
어? 아싸. 와, 큰일 났다. 그래, 이러면 날먹도 있어야지.
뭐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아, 올라가지.
어! 아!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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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아, 잠깐만, 이거 내가 먼저 간 줄 알았는데.
아, 살았다. 자, 사 대 사입니다. 근데 우리 사백 계단 한 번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피브이피를 해봤는데 다들 사백 못 가시더라고.
아, 진짜?
어! 아, 잠깐만. 본인 내 말 안 듣고 나만 얘기하고.
아야, 진짜라고 리액션 했잖아요, 저.
뭐하네?
어?
아, 잠깐만.
남편이 이렇게 힘들게 돈을 법니다. 또 죽었어요?
한 판 남았어.
자, 벌써 육 대 사예요, 스코어. 자, 막판일 수도 있어요. 갑니다. 자, 집중하세요.
갑니다.
이제 말 안 해도 되니까 이번 빡겜 해봅시다.
오케이.
말, 말 없이. 아니, 앞에서 좀 가주면 안 돼요?
저 훨씬 위로 가고 있는데 정말.
정수가 얘기하고 있는데. <laughs>
맞네, 이게. 이게 홀릿님 말 걸어서 그러네.
아, 마지막에 죽고 나서 올라간 척 계속 하려고 그랬는데.
아.
<laughs> 자, 오케이.
제가 제일 쫄리거든요.
아, 진짜 쫄린다. 자, 갑니다. 이게 여유롭게 하면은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 무한의 계단이.
근데도 오백 계단 못 가던데.
저 어제 갔어요.
아, 저 제가 못 간다고.
네. 근데 이게 마음을 비우고 해야 돼.
아! 아, 왜? 아, 나 안 눌렀는데.
떨어졌어요? 아싸! 떨어졌다, 우엉이!
아, 아니, 이거 오늘이가 키 누른 거예요.
오늘 여기 있는데 무슨 소리예요, 오늘이. 어? 자, 이렇게 해서 결국은 제가 칠 대 오로 우리 우엉이를 발라버리면서 집안일 대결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그렇게 남편을 집안일 시키고 싶어 하셨던 우리 우엉씨 소감.
제가 홀릿님 집안일 시키기가 어려워서 게임이라도 해가지고 이겨가지고 집안일 시키려고 했는데 이렇게까지 안 하는 거 보면 진짜 너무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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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누가 보면은, 아니 컷 컷 이거 누가 보면 오해한다니까 이거 사람들이. 자, 그러면은 진짜 마지막 기회 드릴게요.
마지막 기회.
단 한 판으로 이 청소권을 뒤집을 수 있는, 먼저 백 계단 올라간 사람 이기는 걸로.
<gasps> 아니, 타임 어택이에요?
네, 이쁘니까 기회 드리는 거예요. 마지막 진짜 다시 뒤집기.
아, 이거, 이거 다시. <laughs> 잠깐만, 이거 다시. 아, 이거 다시.
아, 엔지? 또 오늘 이렇게 제가 귀여운 우엉이를 너무 쉽게 발라버렸는데 약속은 약속이니까
이, 내가 괜히 위생사 옷 입어가지고.
<laughs> 우리 집의 위생을 열심히 관리해주세요. 알겠죠?
오바.
<laughs> 아니 갑자기 뭐 갑자기 뭐 어디가 갑자기 엔딩 멘트처럼 어디가.
오바.
<laughs> 우엉씨 청소 열심히 하세요. <laughs>